야, 의진아, 너 시간이 왔다.
아, 텐션 올라가고 있어, 아주.
어, 아주 그냥 초롱초롱한 시간이야.
아이, 그럼.
아직 몇 시지?
이제 막 일곱 시 좀 넘었지?
그래?
응.
아, 나 요즘에 책을 읽는데, 의진아.
어, 아, 책을 읽어, 갑자기?
어, <laughs> 어.
왜 갑자기 베베 꼬지?
<laughs> 이 나는 이 시간만 되면 어, 책을 읽어.
<laughs> 어. 아, 그래?
음.
그럼 책 읽으세요. <laughs> 왜, 왜, 읽으세요.
<laughs> 야, 야, 이쯤 되면 내가 어, 이 책 뭐야?
예.
궁금해 해야지. 아, 나 요즘 책을 읽어.
그걸 노린 걸까봐 내가 지금 안 그러고 있는데.
<laughs> 책을 읽어.
아, 뭔데, 무슨 책인데? 뭐야, 이거 뭐야, 뭔 책인데 갑자기 일곱 시인데, 왜?
<laughs> 아, 이게 뭐냐면은, 야, 진짜 우리 또 마주치러 가야 되잖아.
어. 가야지.
살이 많이 찌는 이유가 뭐게?
뭐, 많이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회식이나 뭐 술 이런 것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그렇지. 그리고 우리 한국인들 밥심. 탄수화물 안 먹으면 밥 먹었다고 안 치잖아.
밥심이지. 아, 그치. 내가 그래요, 또.
그래.
내가 그래요.
<laughs> 그래, 탄수화물 때문에 살이 찌는 건데, 탄수화물이 먹고 나서 소비를 다 안 하면 그게 다 지방으로 전환이 되거든.
예. 아, 그치, 그치.
근데 요거 먹으면 있지.
아, 뭐, <laughs> 먹는 거예요?
탄수화물이.
<laughs> 책이라며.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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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보여줬어야지.
<laughs> 짜잔. 어, 예쁘게 생겼는데 요 안에 딱 보물 같은 게 들어있다고.
우와.
너무 예쁘지?
아, 색깔 진짜 예쁜데?
색깔도 너무 예쁘지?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요거 딱 먹으면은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축적되는 걸 막아줘.
응. 이걸?
어, 여기에 차전자피가 들어있는데 차전자피에 식이섬유가 사십 배나 팽창을 해.
사십 배?
어, 어, 그렇지.
이게 사십 개나 팽창하는 거야, 그러면?
배 안에서 그러면 음식물을 다 그냥 밀어내줘, 그냥.
밀어내는구나.
차전자피 내가 먹어봤거든. 야, 이거 장난 아니야.
아, 그래?
진짜 문제가 없어.
효과 확실히다. 좋아.
확실해. 지금 우리 또 먹으러 가- 마주치러 가잖아.
그러니까.
마주치기 전에 딱 때려 넣어주면 된다고.
아, 오케이.
어.
그러면은 지금은 좀 길거리에서 너무 사람이 쳐다보고 이거는 내 비밀 아이템이기 때문에 가서 몰래 먹읍시다, 우리.
어. <laughs> 어. 그래. 그래. 어.
어. 아, 이래서 이렇게 몰래 갖고 왔구나.
책인 척하면서 한번, 어, 가볼까?
아, 가, 갑시다, 갑시다.
음. <laughs> 자, 이제 들어왔으니까 책 좀 읽어볼까?
아, 책 읽어야지.
<laughs> 자, 아, 그럼, 그럼.
고깃집은 책이지. 아, 이건 그럼.
책 좀 읽어봅시다. 그리고 여기에 비타민이랑 유산균이랑 푸른, 풋사과, 알로에.
음.
그러니까 좀 어디서 배출에 좀 도움이 된다, 그 들어봤다 싶은 애들은 다 들어가 있대.
아, 배. 야, 이거 뭐, 이거 뭐, 뭐, 요강이라도 갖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 길 가다가 그냥 실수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진짜 화장실에 대한 걱정은, 그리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약간 변비 걱정을 많이 하시잖아.
그치. 맞아, 맞아, 맞아.
그 걱정은 전혀 할 필요가 없는 거지.
아, 아, 근데 비타민 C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뭐 다이어트에 도움 되는 것뿐만 아니라 영양소를 더 섭취를 해주는 거잖아.
어. 아이, 그럼, 그럼. 또 그런 약간 비타민들이 잘 들어가야 이게 좀 배출도 좋아지고 잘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그치. 그치. 신진대사가 좀 이렇게 원활하게 돼야지 좀 이제 변비에도 좋은데.
어. 그렇지.
야, 근데 이거는 며칠에 몇 번씩 어떻게 먹는 거야?
하루에 두 번씩 식전에 딱.
하루에 두 번.
어.
식전에. 식후에 먹으면 큰일 나는 거야?
<laughs> 큰일 나는 건 아니지만 효과가 떨어질 수 있지.
아, 그래. 오케이.
식전에 딱 이제 막아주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나갈 수 있게.
명심해야겠네. 아, 어, 직장, 직장.
<laughs>
직장. 우리 여기는 일터, 약간 직장이죠. 네, 우린 화장실 가면 직장.
어. 아이, 그렇지, 그렇지.
아, 이런 바이브구만.
그런 느낌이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입, 입안으로 마주치기 전에 빨리 영어 먼저 마주치자.
그래. 빨리, 어, 빨리 마주쳐주자고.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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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먹어보자.
털어넣자고. 음.
이제 스타트 해야지.
책도 읽었으니까 이제 주문을 해볼까?
주문해야지.
<laughs>
먹고 싶은 거 먹어. 먹어. 누가 먹고 싶은 거 먹어.
육즙 목살? 저거 뭐야?
목살, 목살 맛, 맛있지?
너는 어떻게 할 거야?
나는 어 쫀득살 저거 좀 궁금해.
어, 쫀득살 맛있겠다.
나는 딴 데 가서 쫀득살이라는 거를 본 적이 없어.
어. 나도 처음 봐. 그렇게 일단 가볼까?
오케이.
헉, 여기 되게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야, 근데 여기가 또 요게 요게 또 진짜 유명하대.
오! 아니, 그리고 이 다른 데랑 다르게 뭔가 왜 이거를 불판에다 이게 동그랗게 두르는 게 되게 괜찮은데?
그러게. 약간 여기가 좀 뭔가 없으니까 먹기 훨씬 좀 편하다.
어. 어.
그지?
이- 이거 귀여운데 이것도 좀 할까?
그래, 앞치마 좀 하자.
아프지 마. 앞치마 아프지 마.
그래.
아우, 다행입니다.
어. 아, 아, 근데 죄송해요.
우와, 고기 봐. 진짜 두꺼워.
저희 피자 안 시켰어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원래 이렇게 나오나?
<laughs> 야, 엄청 두툼하다.
이거 뭐야?
야, 빨리 빨리 구워줘.
아니, 아, 알겠습니다.
전문가님 구워주세요. 피자 좀 구워주세요.
아, 피자 굽긴 또 처음이네.
<laughs> 야, 이거 수수로 돼 있으니까 화덕 피자 같아. 우와!
야, 뭐.
어머! 아니, 마치 고기를 여기서 더 안 자르고 한 입에 넣어야 될 것 같은데?
그니까.
<laughs> 야, 아, 귀여워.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저는 딱, 네 점만 딱 해주고.
아우, 귀여워.
근데 아까 우리가 또 이렇게 어쩌다 마주치면서 고기를 마주친 적이 굉장히 많잖아.
음, 그렇지.
근데 이 여기 고기도 되게 특별하대.
왜? 또 뭔데?
약간 십 일에서 십사 일 정도 숙성을 한 다음에 국내산 일 등급 고기로만 만들어졌고, 그치?
한돈이구나. 어.
그리고 이제 이게 진공 포장을 해가지고 신선도랑 육즙을 유지하는 데 엄청 공을 들였대.
오. 너무 잘 익었어. 와.
와우.
아, 나 이거 파김치랑 조화가 너무 기대돼.
이게 또 어떤 파김치인지 알아?
아니, 또 어떤 파김치인데?
아, 또 그 우리 어머니 쪽이 다 그 전라도 분 아닙니까?
아, 그래.
예.
그러니까.
전라도 아이가 임마.
<laughs> 그래서요.
예?
<laughs>
전라도 파김치로 먹어 싹 해가지고 고기 싹 하고 먹으라 이거 아이가?
아이, 너무 먹고 싶다.
어?
야, 이거 사면으로 굽는 요거.
그래 그래. 정 정성스럽게 구워줘야 돼.
이 두꺼운 고기만 할 수 있는 네 가지 면으로 굽는 거. 아유, 우리 의진이 고기 굽는 솜씨가 그 사이에 또 늘었네.
그럼 여기 자 이제 먹어도 돼. 여기 여기 먹 여기 먹어도 됩니다.
먹어도 되는 거야?
예, 먹어도 됩니다 여기.
어떻게? 아이, 그러면은 나 파김치 너무 궁금하니까 파김치랑 한번 먹어봐야겠다.
아, 먹어봐 먹어봐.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김치랑 해서. 와, 일단 향이, 아, 숯불 향이 올라와가지고 장난 아니야.
냄새 어때요? 야,
음, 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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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진짜?
당장 먹어, right now. 빨리.
Right now?
어, 야, 이거 김, 파김치 대박이야.
Wait, wait, wait.
뭔가 백 년의 전통이 느껴진달까?
백 년의 전통?
<laughs> 어.
무슨 뭐 피라미드입니까 이게?
진짜로.
아, 나 이 친구가
뭔가 맛집 비법이 있는 것 같아. 백 년 전부터 내려온 그 뭔가. 와.
아무것도 없이 고기랑 파만 이렇게 해서 먹어봐야 돼.
그리고 위에 이 뿌려진 깨가 미쳤어, 미쳤어. 감동. 나 김치에 이렇게 감동받은 거 진짜 오랜만이야.
와,
<laughs> 그지?
백 년?
어.
무슨 소리야? 천 년!
<laughs> 천년.
<laughs> 천 년 확 어디 백 년을 비교해? 에이그.
그래, 십 세기 동안, 어?
그래, 십 세기 동안 어?
<laughs> 거의 십 세기 동안 해, 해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내가 볼 때 백 퍼센트 항 안에 있었어. 어, 항 안에 있는 느낌이야.
그지?
난 그 자연까지 상상이 돼 지금.
와. 그렇다면 나는 그 간장깻잎이랑 먹어볼게.
음, 음, 어, 맛있다, 맛있다.
아우, 어떡해.
진짜 맛있다.
이렇게 싸서 먹어볼게. 음!
음,
진짜 신선하다.
음,
이거 반찬을 막 어제 만드신 것 같아. 그리고 내가 방금 얘기를 들었는데 이 파김치를 여기다가 싹 넣어가지고 볶음 파김치로 해서 같이 곁들여 먹는데.
어, 어, 그렇게? 어, 그래? 넣어, 넣어, 넣어. 그럼 넣어.
와, 오, 대박.
아, 대박이다, 진짜. 파 한 장에
어머, 어떡해. 어머, 이금, 어머머.
고기, 그리고 이 씨앗 싹 올려주면,
이게 뭔가 환상적이니까 알아서 막 우리가 자발적으로 조합을 하게 된다, 그치?
음,
<laughs> 음. 어때? 아, 그래? <laughs> 어, 네가 그렇게 말했는데 다 알아들어. 와, 이거 한 입에 넣을 수 있을까?
와,
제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 먹어.
음!
장난 아니지?
음!
야, 이게 구우니까,
야, 이거 진짜 별미네. 오, 여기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진짜 맛있어.
약간 을은 진짜 전통 있는 그런 느낌이야.
음,
전통 있고.
음, 네.
와.
저 고기도 먹어보자. 음,
빨리 먹어보자. 우와!
음, 이게 목살이죠?
네, 목살이에요.
어, 근데 이렇게 뭔가 이렇게 서, 사선, 그 선이 가 이렇게 가 있네요?
칼집이 나 있네.
칼집, 그러니까 칼집인가?
부드럽게 씹히시라고 저희가 일일이 칼집을 다 내서 나오는 거예요.
아, 아, 아까 서비스 주신 사장님, 예, 효성 누나 팬, 팬이시죠?
아, 네, 맞습니다.
<laughs>
너무 아름다우시죠?
아,
강요하지 말라고.
어?
강요하지 말라고.
아니, 왔는데, 아니, 어디다 놓을지도 안 보고 얼굴만 보고 놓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느꼈지. 팬이시구나.
우와.
그냥 이렇게만 봐서는 갈비 같아, 약간.
어.
어.
되게 진짜 부드럽게 씹힐 것 같아.
그러니까.
잘리는 것도 좀 부드러운 거 보니까.
아까랑은 진짜 확실히 다르겠군.
음.
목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껍게 썰어가지고 육즙을 최대한 보존해서 썰, 보존해서 구워줘야지 안에서 육즙이 터지면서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어.
네, 드실 때 한 번 더 잘라서 드시더라도 크게 구우신 후에 드시기 전에 잘라서 드시는 게 가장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음.
아, 되게 폭신폭신하지 않아?
아. 그러니까 이렇게 쓰다듬고 싶어.
이게 고기가 뒤집혀는 게 이게 촉감이 막 자기들끼리 막 퐁당퐁당하네?
<laughs> 그냥 여기다 꼬챙이만 꽂으면 떡갈비 같다, 약간.
어머, 그러니까 어머나. 어머, 어머, 어머.
안쪽에 놔드린 작은 사이즈 먼저 드시면 되고요.
네.
네.
큰 것들은 조금 더 익히시다가 한 번 더 잘라서 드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역시 난 또 느꼈어, 여기서.
왜?
그 작은 고기가 다 지금 누구 앞에 있어?
<laughs> 내 앞에.
어, 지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유, 의진, 의진아, 야, 이거, 이거.
아, 지금 여기도 내 얼굴 안 보여.
<laughs> 여기, 여기 이거 넣고 있어.
<laughs> 아, 일단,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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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나는 그럼 이 따뜻하게 데워진 젓갈에 한번 찍어 먹어볼래.
네.
목살이니까. 엄청 폭신할 것 같아. 아, 역시나 숯불향이, 어우.
아, 냄새. 아, 진짜 불맛이.
와.
아.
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네. 와.
아, 근데 불맛이 그냥 소스다.
그지? 어.
그냥 불맛이 소스네, 거의. 음, 음,
<laughs> 진실의 미간, 진실의 미간. 난 솔직히 돼지고기라고 해서 아, 또 돼지고기인가 기대를 안 했단 말이야.
음.
와, 역시 다르네.
아, 달라, 달라.
아. 음!
작은 것들부터. 맛있어요?
와, 파김치 이거 먹을수록 대박이네.
갑니다.
이렇게 폭신할 수가, 이거 뭐 침대로 만들어도 되겠어. <laughs> 너무 폭신해. 야, 누워도 되겠어. 이만해서 이렇게 폭신하니까.
얘 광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미 저, 저 세상 갔지만 미안하지만.
음. 너무 맛있잖아. 안에서 오도독 오도독 씹히면서 싹 감싸주니까
그냥 먹어도 돼, 그냥. 와, 괜찮다.
음!
진짜 맛있다. 어떻게 좀 배불리게 좀 먹었어?
너무 만족해.
와, 네, 난.
너무 대만족이야.
아, 이제 우리 배도 적적하게 불렀으니 소화 좀 시키러 잠깐 밖에 나가볼까?
아, 아, 그럴까? 그래보자.
아,
아, 아유, 고기도 먹고 이렇게 티타임도 가지고 좋다.
그러니까 약간 오늘 좀 알, 알차게 보낸 것 같아.
음!
음.
오늘 전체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
그러니까 나 아까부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뭐가 바뀌었어?
마주침이. 어.
전에 봤던 케이스랑.
아유, 네가 이제야 알아봐주니 누나가 아주 그냥 서운할 뻔했다.
아, 물어볼까 말할까 하다가 야, 이것도 한번 궁금하다 싶어서 물어보는 건데 뭐야 이거?
<laughs> 야, 야, 이거 새로 나온 거야.
뭐?
어마어마한 거야. 그래서 내가 우리 의진이 선물 하나 준비했지.
아, 뭐야?
내가 오늘 푸짐하게 준비했어.
아, 이런 이런 나 또 에헤 이런 거 지지 말라 이거.
넣어둬. 아유, 아유, 넣어둬. 에이, 에헤.
에헤, 이 사람 참 그 지금 이렇게 카메라 앞에 있는데 그 끄고 꺼지면 주지 그. 아, 참.
넣어둬, 넣어둬. 이게 어마어마한 거야.
오, 어마어마해?
응. 이게 잘 봐.
어.
따단.
어?
따다다다.
하나, 하나가 아니야, 일체형이?
아, 따단.
어, 뭐야?
<laughs> 잘 봐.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이게 강화유리로 돼 있는데 여긴 또 마그네틱으로 돼 있어.
네.
그래서 이렇게 딱 하면 짠! 완전 쉽지?
아, 잠깐만. 이게 양, 이게 붙는, 이게 원리가 뭐야?
어, 자석 자석 여기 자석 마그네틱.
아, 자석. 아.
마그네틱으로 돼 있어. 그러니까 여기 강화유리로 돼 있고 여기는 마그네틱으로 돼 있으니까 폰 케이스와 필름을 동시에.
오.
완전 대박이지?
그지?
근데 보통 이런 제품들은 진짜 어렵단 말이야, 끼우기가.
어.
근데 이거는 끼우기가 진짜 쉬워. 여기만 이렇게 갈라주면 이렇게 좀 톡 하면 막 착 달라붙어.
아. 와, 나 지금 잘 안 되길래 힘을 하려는데 부서질까봐 겁내했는데 이게, 어, 그러면 딱!
<laughs> No no 자석! 딱!
이렇게 되네.
어, 요거야, 요거.
아, 오케이.
그리고 이게 강화유리여가지고 스크래치 이런 거 다 막아준대. 아니, 요거 손톱 이런 거.
어, 확실한 거지, 그거?
어.
어, 확실한 거지?
그래, 그래. 아, 진짜로, 진짜로.
<laughs> 어, 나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어, 어, 어.
이렇게 지금 몸소 보여준다고?
빨리 끼워봐. 당장 핸드폰에.
말해봐. 아, 또 이렇게 케이스 필요한 거 어떻게 알고?
야하, 멋지구리하구나. 너 아주 멋지구리다, 야.
<laughs>
오늘 옷이 아주 잘 어울린다, 야.
여보세요?
<laughs>
전화 매일매일 해야지, 여보세요? 누나예요?
아, 여보세요?
아, 잘 있지, 잘 있지.
아, 잘 있지, 잘 있지.
하나, 잘 있지?
<laughs> 어, 잘 있어, 잘 있어.
하나.
폰 케이스가 아주 멋있다는 얘기를 들었어.
그럼.
어.
아, 근데 나는 지금 모양이 좀 다르네.
어, 모양이 달라, 달라.
나 약간 배트맨 같아. 귀가 있어.
어, 맞아, 맞아. 아주 엣지가 있는 거야, 그거, 그거.
야, 누나도 보는 센스가 있더라.
<laughs> 어, 메탈로 돼 있어가지고 아주 신선해.
야, 야, 이거 기스도 안 나고 일체형이어서 이게 필름이랑 그 커버랑 하나네, 그냥.
<laughs> 어. 아, 하나의 안전편해.
야,
그리고 또 좋은 게 터치가 아주 좋아.
터치감이 좋아요.
터치가 좋아. 터치가 잘 돼.
야,
아, 그리고 내가, 어, <laughs> 그 자석이 폰 케이스에 있다고 해서 핸드폰에 뭐 안테나가 안 터지게 막는다, 뭐, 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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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음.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어, 어, 그런 루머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치, 이러지 않는다는 얘기죠.
어, 아, 그렇지.
아, 그치, 이러지 않는다고.
그거 다 루머라고.
예, 예.
어, 접착력이 아주 좋아.
네, 알겠어.
어, 어.
누나, 근데 미안한데, 나 손 시려.
<laughs>
영상통화하는 거면 영상통화하던가, 아니면은 그냥 우리 얼굴 보고 얘기합시다, 우리. 예.
다 주머니에 집어 넣자고. 어.
네, 그래, 그래요. 누나, 또 봐, 어?
아.
아, 이 누나 참 말이 많아. 뭐, 그, 대충 설명하면 되지. 그거 뭘 저렇게 말이 많다.
그래서 오늘 어땠어?
아, 오늘 하루 여러분 어떠셨나요? 예.
<laughs>
저는 오늘 하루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마주침이었습니다.
아, 아, 나 너무 웃겨가지고 눈물이 나잖아.
누나는 어땠어? 아, 왜 자꾸 누, 누나 눈물이 많은 여자야.
<laughs> 어.
어?
아, 오늘 마주침이 전체적으로 여유 있고 그래서 좋았던 것 같아, 나는.
네. 맞아요. 오늘 또 이제 시작부터 약간 좀 익사이팅하게 시작을 해가지고 마지막에는 정말 이제 릴렉스한 분위기로 마무리를 졌는데, 아, 또 다음에 또 어떤 마주침이 있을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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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아, 좋았어. 어, 어. 다음 마주침도 또 기대를 하면서 우리가 에, 다음 마주침 기대할게.
네. <laughs> 어디 툭툭 쳐요, 이게.
<laughs> 나 주머니 큰 거 가져올게.
<laughs> 아, 다음에 이만한 거 갖고 와서, 예, 서로 주고받읍시다.
<laughs> 어.
예, 알겠어요.
자, 전효성.
이어진 함께하는 어쩌다 마주친!
어쩌다.
다음에 또 마주쳐요.
플리즈!